여기 쌍꺼풀 들어간 부분 있죠? 이 눈에서 제일 어두운 부분들이 눈동자는 있어요. 근데 우선은 이렇게 어두운 부분들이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색깔을 보면서 얘가 안 말라 있을 정도를 됐을 때 얘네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완성해 나가는 거죠. 빛이 있는 부분은 남겨놓고 얘를 갖다가 해주면서 변화주기. 완전히 안 말랐어요. 그때 또 조금 더 진한 애들, 조금 더 진한 애들, 얘랑 이제 요 부분이, 요 피부가 하나의 선으로 된 게 아니라 제가 일자로 가지 않을까요? 다 요 부분이 속눈썹 씻는 것처럼 이렇게, 그쵸?
큰 거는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이 부분이 얘가 물기가 많으면 안 되고 먼저 했던 애들이랑 살살살살 연결해서 여기가 면이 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두운 톤의 기본 베이스 톤 깔기 해놓고 밑에 있는 애랑 연결해줘서 만들어주고, 자, 눈 있는 부분도 여기가 어둡죠? 여기 다 어두운 게 아니라 풀어주고, 여기는 하얀 부분이 있으니까 살짝 남겨주면서 가지고.
이렇게 크림슨 레이크 이런 거 사용해도 되고요. 얘네가 똑같이 됐지만 이 안에서도 조금 더 어두운 애들 있죠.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눈썹 자체에 있는 부분만이라도. 여기가 제일 어두우니까. 왜 여기를 먼저 해주냐면 얘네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제일 강렬하잖아요. 그쵸? 여기는 머리는 여기가 제일 어둡고 제일 어두운 데부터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눈 여기 초점 있는 부분도 어두워요. 하는 거는 한 가지 썼을 때보다 이건 마른 다음에 다 흔적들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내가 자꾸 풍부하게 쓰려고 해줘야 돼요. 내가 쓴 부분들이 어딘가도 또 닿을 수 있게. 눈동자가 갖고 있는 여기가 그림자가 진 부분 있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림자 영역을 먼저 해주는 거예요. 여기도 가장자리가 먼저 어두워요. 손을 물로 풀어주면서 눈동자가 갖고 있는 물 색깔로 펴주는 거예요. 여기 하얀 거 조금 남겨놓고, 얘는 물을 바른 역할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이거를 무늬를 이제 젖어 있으니까 얘네가 번져 나가겠죠? 다시 또 연결. 요 안에서도 더 진한 애들이 또 있어요. 이렇게. 결국은 인물하는 관찰력이에요. 관찰을 잘 해야 돼. 하얀 자리를 흰 부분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가 꾸덕꾸덕 마르고 있는 동안에 약간의 흐린 색깔, 이런 제가 약간 흐린 하늘색 같은 걸 넣어주세요. 얘네를 흰 자리 부분에다 칠해주는 거예요. 여기랑 연결을 해줘야죠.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안 말랐을 때 하면 또 훅 번지겠죠? 여기 피부에 와서 내가 칠해주고 싶은 부분, 진하게 해준 싶은 부분을 해놓고 연결. 반드시 풀어주는 붓은 깨끗해야 되죠. 먼저 있는 색깔이랑 연결되는 거예요. 물기가 많으면은 푹 패이니까 물기 충분히 빼가지고 그냥 풀어주는 역할만 해주는 거예요. 여기도 부분적으로.
이런 피부색과 비슷한 털부터 가고 나서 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아래가 밑에 있는 애랑 연결돼야 돼. 털이 피부에 스며든 것 같이 들어가야 돼요. 내가 피부보다 조금 진한 색깔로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내가 얘가 이렇게 속눈썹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 만들어 놓고 얘네 또한 연필 너무 진하게 하지 마시고 흐리게 자리를 먼저 이렇게 만들어줘요. 한 올 한 올 심듯이. 위에 진해 보이는 애들이 다 진한 게 아니라 여기가 진해요. 튀어나온 부분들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이 이도 여기 튀어나온 부분 다 진한 게 아니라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이 진해요. 이때 여기 이제 또 요 안에 또 작은 또 속눈썹들이 있어요. 얘네 이렇게 심어주는 거예요. 그죠? 내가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다 뭉개진 부분이 있는데 빛을 넣어주고 싶다 할 때 부드럽게 펴주는 역할도 이 지우개 붓이 역할을 해줍니다. 결국은 디테일이죠. 이런 부분에서도 내가 빛을 넣어주고 싶은 부분, 그리고 여기 얘네들도 힘주는 부분, 뭔가 하얀 걸 덧바르기보다는 사실 포인트 빼고는 종이가 갖고 있는 그 자체를 해주는 게 더 이뻐요. 어디가 진한지 코 밑에 보니까 여기가 어둡네요. 일단 코에서 이 공이 있을 때 요 언저리에서 요만큼이 되게 어두워요. 이 공 밑에를 기준으로 나는 이 부분이 어두워 라고 깔아줘요. 얘네를 여기를 연결해주면 종이 거꾸로 해줘도 되고, 여기를 연결해주고 이 부분도 내가 해주고 싶은 부분 연결, 여기 연결, 연결, 여기 연결.
여기 나중에 해도 되고 지금 이 부분을 다시 연결해 주고 싶으면 이렇게 연결 했는데 여기도 연결해 주고 싶으면 또 다시 여기 요만큼 연결. 결국은 연결이거든요. 자, 여기가 보니까 밝아요. 그런 부분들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붙거든요. 얘도 여기가 어두워요. 또한 여기 밑에도 어두워요. 여기 코 밑에 여기가 어두워요. 여기 인중 밑에 있는 부분 해놓고 여기 나중에 해야지 라고 하면은 연결만 해주고 조금 쉬는 거예요. 이 부분은 이렇게 쓸어줘서 물기 없죠? 별로 물기 없어요. 그냥 붓에 있는 물기 갖고만 풀어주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눈 해준 것처럼 내가 얼마만큼 여기를 디테일하게 계속 연결해주는 애예요. 이 부분이 다 턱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다 턱이 있어요. 여기 이 부분도 쏙 들어가서 여기가 어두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 내가 어둡게 해주고 싶은 부분을 표시를 해주고 항상 이 면과 이 면이 이렇게 연결돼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를 막 파지 말고 요 경계와 요 경계가 이렇게 연결된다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아마 여기가 제일 어두울 거예요. 딱 보면은 여기가 제일 어두워요. 그 부분을 톤으로 여기를 풀어주죠. 풀어줘야 돼요. 절대적으로. 이랑 비슷한지 보는 거예요. 얘가 이 정도로 어두운 게 여기가 어둡죠. 내가 여기만큼 어두운 게 여기도 그 정도 어두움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만 너무 시커매도 안 주고. 자, 여기가 경계가 생겼죠. 지금은 풀어주면 안 되는 거고, 이럴 경우에는 조금 기다렸다가, 안 그러면 퍽 퍼지거든요. 그러는 동안에 얘가 이렇게 콧망울 있는 것처럼 이렇게 공이 있고 뒤로 이렇게 또 콧망울 있어요. 그래서 콧구멍이 조금밖에 안 보여요. 여기도 요만큼만 있어요. 요 밑에만. 여기가 굉장히 오똑한 부분이에요. 경계가 생기면 안 되니까 오똑한 부분을 만들어 놓고 얘는 밑으로 가면서 다시 밝아지는 거고, 연결, 얘도 뒤집어서 이 부분을 연결해서 부드러운 피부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얘보다 진한 색깔로만 여기만 해놓고 얘도 영역에서 풀어주기. 그래서 얘가 튀어나와 보이겠죠. 내가 이 영역에 빛나게 빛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바로바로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인중이 또 어려울 수도 있죠. 내가 이 색깔이 먼저 예뻐요. 그러면은 넓은 면적에서는 맹물 바른 다음에 풀어줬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표시를 해주는 거고, 내가 여기가 또 쏙 들어가게 하고 싶어요. 쏙 들어가게 해주고 싶은 부분을 칠했어요.
원리는 다 비슷해요. 똑같아요. 이렇게 연결해서 밑면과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입술. 입술 색깔도 우선은 눈썹 할 때처럼 피부 색깔을 우선 만들어서 피부 색깔을 진한 색깔 만들어서 얘를 여기다 먼저 칠해주세요. 아, 근데 조금 더 핑크톤이 있어도 될 것 같아요. 확 진한 색깔만 아니면 돼요. 이건 너무 농도가 진해서 얘는 조금 맑은 느낌으로 해서 얘는 이쪽은 빛은 별로 없어요. 윗입술부터 여기는 남겨놨으니까 여기는 하지 말고 이 부분만 진하게 갈게요. 내가 그려진 부분 영역에서 여기가 촉촉하게 돼 있을 때 이렇게 요 무늬들을 입술에 있는 이 주름들을 같이 연결해서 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번지기도 하고 라인도 보여요. 여기 넘어가는 부분, 요 부분 있죠. 여기 넘어가고 여기 넘어가는 부분, 요 끝이 요 끝과 어디가 만나는지, 여기까지가 이렇게 공 하나가 있고 여기서 넘어간다. 이거 되게 진한 부분이 요렇게 다물어진 부분, 넘어간 부분. 입술 영역은 제가 스케치는 요렇게 했는데 사실은 요렇게까지 있는 거예요. 요만큼까지. 그럼 여기서 진한 부분, 입술 다물어진 부분에서 이렇게 진한 부분들이 있어요. 요만큼 와서 또 진한 부분이 있고 이렇게 일자가 아니죠. 다 주름이 있어가지고 울퉁불퉁 들어가요. 마젠타? 네. 로즈매더 색깔 같은 거 크림슨 에크 써도 되시고 다시 또 가는 거예요. 꾸덕꾸덕 마를 때. 눈도 그랬듯이 얘네들도 꾸덕꾸덕 마를 때 어두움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는 거예요. 여기를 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찾는 게 비결이에요. 이목구비만 잘하면 이런 데가 굳이 많이 신경 안 써도 되겠죠. 피부도 그렇고. 이목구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아주 좋아요. 연필, 4D 연필이나 이런 걸로 다시 한번 얘네가 이 형태에 대해서 그림이 같이 연결됐다. 소묘적으로. 자, 여기 소묘로 여기는 해주는 거예요.
이 안구가 여기 눈동자 여기 있고 하얀 부분 여기 보이죠? 조금. 요 하얀 부분에서 어두운 부분이 여기 눈 자리가 있다는 거죠. 요 살이 얼마큼 보이느냐가 요런 부분이 옆모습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
머리카락 난 뒤에 물감으로
있다는 거죠. 물감으로 하고 싶으면 해도 되는데 칠해놓고 눈도 얘를 그나마 이제 소묘로만 해볼게요. 소묘 원리로 했을 때 여기가 아까 제가 칠한 것처럼 여기도 내 내에서 톤을 깔고 여기가 어둡더라. 눈꺼풀에서 그림자가 졌더라. 소묘로 같이 연결해서 그림을 완성해도 멋있다는 얘기죠.
물감이 간 곳만 이렇게 처음 기초를 했던 데만 채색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그냥 소매.
자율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창작을 하는 느낌에서 나름대로 하고 싶은 만큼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꼭 색깔을 다 칠해야 될까요? 자, 여기가 끝이 제가 뜬 선을 쓰고 있죠. 근데 가끔 이렇게 마디가 있는 것들은 끝에서 힘을 줘가지고 이런 끝에서 힘을 주는 애가 있고 빠지는 애들이 있고, 연필선도 마찬가지로 진한 애가 있고 흐린 애가 있고 그림이 되게 그리자는 얘기죠.